안녕, 나는 아이티과의 얼굴 전교부회장 이규인이라고 해.
안녕, 나는 오십 명 중에 네 명밖에 안 되는 여학생 중에 한 명, 김민경이라고 해.
안녕, 나는 아이티 소프트웨어과 삼 학년 임찬용이야. 반가워.
우리 학교는 특성화고라는 이점을 활용하여 취업과 진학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어. 일단 동아리도 정말 많고 활동도 정말 많이 하기 때문에 학교가 학교라는 분위기보다는 매일매일이 축제 같은 그런 재미있는 학교가 될 수 있는 것 같아.
자격증을 따기 위해 방과후 학교를 무료로 개설해주는 거가 나는 좀 놀라웠어.
내가 일 학년 때 선생님께 그분이 쓰리디 펜을 냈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우리 학과 학생 수만큼 선생님이 사주셨던 적이 있어. 이런 걸 쉬는 시간에 만들었었어.
우리 학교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나는 성실? 우리 학교의 교훈이기도 하거든.
변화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해. 나도 중학생 때는 성적과 뭐 공부에 관심이 없었던 학생이었지만 지금은 전교 부회장의 자리까지 오를 수 있게 되었고 뭔가 내 진로에 대하여 비전을 찾을 수 있게 된 것 같아.
나는 중학교 때부터 프로그래머가 꿈이었거든. 아이티 소프트웨어과는 내 꿈을 시, 실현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 판단해서 나는 이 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어.
왜냐하면 내가 중학생 때부터 아이티 쪽에 관심이 엄청 많았는데 그때 마침 일산국제컨벤션고등학교에 아이티 소프트웨어과가 신설됐다고 해서 여러 경험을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입학하게 됐어.
우리 아이티 소프트웨어과는 사 차 산업혁명에 맞춰가지고 코딩부터 소프트웨어, 드론, 브이알, 쓰리디 프린트, 실무에서 사용되는 사무적 컴퓨터 프로그래밍까지 자격증 위주로 배우고 있어.
나의 꿈은 프로그래머.
내 꿈은 화이트 해커야.
소프트웨어 기획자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. 아이티 소프트웨어과는 내가 일 기 입학생이어서 아직 졸업자가 없지만 취업 준비하는 데에 있어가지고 어, 어려움은 없었고 선생님들께서도 많이 도와주셔서 지금은 최종 면접을 기다리고 있어. 꼭 좋은 성적 거두어가지고 너희들에게도 알려주도록 할게.
아이티 소프트웨어과 친구들은 사 차 산업에 관련된 어떤 분야든 취업이 가능할 것 같아.
당연히 할 수 있지.
컴퓨터공학과나 응용 소프트웨어과, 로봇학과, 드론학과, 산업디자인학과.
등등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. 그리고 우리가 선택 과목으로 광고 디자인과랑 그 회계 과목도 배우기 때문에 회계랑 영상 쪽으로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.
대학 진학은 일반 전형, 특성화고 전형, 그리고 재직자 전형이 있어. 재직자 전형은 대학교를 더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 학교로 오게 된다면 그런 점을 활용했으면 좋겠어.
나에게 아이티 소프트웨어과란 일종의 투자? 그, 이 투자로 인해 내가 나중에 크게 성장한 모습을 기대하고 있어.
나한테 아이티 소프트웨어과랑 마인드맵이라고 생각해. 내 꿈이 이 정도라면 그게 학교에 와서 이만큼 발을 뻗어 나갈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우리 학과라고 생각해.
어, 나한테 아이티 소프트웨어과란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고 뭔가 좀 다른 디딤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.
나에게 우리 컨벤션 고등학교랑 미래로 가는 디딤돌이라고 생각해.
나에게 컨벤션 고등학교란 일종의 성장의 발판.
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 아이티 소프트웨어과로 오세요.
아이티 소프트웨어과로 오세요.